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이십팔 일차고요. 아침에 몸무게 쟀더니 어제 좀 먹어서 그런지 몸무게가 팔십 점 삼 킬로그램였습니다. 컬리에서 시킨 밀키스 제로 딸기 바나나 맛이 왔길래 그거 한 다는 안 마시고 한 네 입 먹었어요. 음.
없는 내가 서비싱 게임.
먹다가 몸 까놓은 걸 까먹고 그냥 나가버린 거야. 그 어딜 나갔냐? 운동하러 갔어요. 운동하러 가서 어깨 운동 야무지게 하고, 그리고 영화를 봤는데 퓨리오사 그거 보면서 콜드브루 한 잔 마셨습니다. 그리고 밥 먹으러 닭갈비집을 가서 닭갈비 먹었습니다. 퐁듀 닭갈비. 치즈 퐁듀. 그리고 집에 와서 그 수박이랑 밀키스 딸기 바나나 제로 그거를 섞어서 화채 해 먹었어요. 음, 먹을만 하던데? 그러고 자다가 저녁에 아, 나 오늘 저녁 안 먹고 그냥 수박으로 때워야겠다 해서 수박 먹었어요. 오늘 저녁은 이걸로 때우겠습니다. 꼬르륵. 그러고 끝내려고 하는데 옆에 있던 그 제 여자친구가 갑자기 와플 먹고 싶다 그래서 와플 대학을 간 거예요. 추억의 사과잼 와플 먹어. 저녁은 수박이랑 이걸로 끝! 그래서 생각하지도 않은 저도 와플을 하나 먹게 됐습니다. 그리고 편의점에서 저지방 우유 마셨습니다. 이제 거의 십이 일 남은 것 같은데 이제 진짜 빡세게 할 거니까 채널 삭제 절대 안 함. 왜냐? 성공할 거니까. 보여드릴게요.